2021년 3월 7일 시행된 에너지관리기사 필기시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과목 연소공학입니다. 1번 고체 연료의 연소 방법이 아닌 것은 뭐냐? 1번 미분탄 연소, 2번 유동층 연소, 3번 화격자 연소, 4번 액중연소. 액중연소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물속에서 연료를 태워가지고 물을 거기에 대한 발열량을 가지고 물을 직접 가열하는 그러한 방식을 우리가 액중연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럼 고체 연료 같은 건 우리가 많이 준비했죠. 미분탄이라든지 유동층이라든지 화격자 연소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고체 연료 연소 방법이고요. 액중연소는 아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번 다음 연료 중에서 저위 발열량이 가장 높은 것은 뭐냐? 가솔린, 등유, 경유, 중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저위 발열량이 가장 높은 거는 이게 보통 보면 이제 비중 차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비중 차에 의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 보면 가솔린이 가장 먼저 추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솔린이 가장 높다. 그래서 가솔린이 얼마예요? 12,000. 그렇죠? 그 다음에 뭐예요? 등유 11,000 정도가 되것이고, 그 다음에 경유는 1700, 중유는 1400 정도가 된다. 물론 이제 거기에 보면은 뭐 C중유 같은 경우는 뭐 9900, 뭐 9500 이 정도 되는 것도 있고 그렇겠지만은 기본적인 것은 이렇다. 따라서 가솔린이 가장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 답이 되겠습니다. 3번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어떤 열기관의 출력이 3000kW이고 연료 소비율이 매시간 1400kg일 때 이 열기관의 열효율은 몇 퍼센트냐. 단 이 고체 연료의 저위 발열량은 28메가줄 per 킬로그램이다. 그럼 우리가 이 문제를 딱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됩니까? 아, 단위부터 빨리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 킬로와트가 나왔지 않습니까? 킬로와트. 킬로와트가 나왔으니까 킬로와트 같으면은 킬로줄로 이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죠? 왜? 와트라고 하는 것은 줄 per sec잖아요. 그죠? 와트는 줄 per sec다. 와트라고 하는 것은 줄 per sec. 그럼 뭐 킬로와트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또 킬로만 붙이면 되겠죠? 킬로줄 per sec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거기 보면 우리가 열기관의 효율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자, 총 태워가지고 연료를 가지고 총 태워서 얼마만큼 실제적인 일을 하느냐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유효한, 얼마만큼 유효한 일을 하느냐를 열효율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총 연료를 100이라는 것만큼 연료를 태웠는데 거기서 실제로 일을 하는 건 70만 한다. 그럼 30은 무효 에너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기관의 열효율은 70%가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 이 고체 연료 저입발령 28메가줄인데 이 연료의 열기관이 얼마를 태운다는 얘기예요? 1400kg을 1시간에. 그죠? 그러니까 1시간에 1400kg을 태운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1시간에. 그러면 얘가 1시간에 1400kg을 태우는데 얘가 1kg당 몇 킬로칼로리 또는 몇 메가줄, 몇 킬로줄의 열량을 발생시키냐 이런 얘기입니다. 얘는 1kg에 28메가줄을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1kg 1400kg을 1시간 동안에 소비하는데 1kg당 얘가 발생하는 건 28메가줄이라는 얘기잖아요. 그 메가줄을 뭘로 바꿔줘야 된다? 킬로줄로 바꿔주려고 그러면 몇 배를 해준다? 1000배를 해줘야 되죠. 그렇게 되면 단위가 어떻게 됩니까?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때 이 1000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메가줄을 뭘로 바꿔주는 것이다? 킬로줄로 바꿔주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얘가 일을 한 게 몇 킬로와트 출력을 낸다는 얘기예요? 3000킬로와트 출력을 해요. 3000킬로와트. 3000킬로와트. 그런데 3000킬로와트라고 하는 것은 킬로줄 per sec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킬로와트라는 얘기잖아요. 3000킬로와트니까, 그죠? 네. 자, 근데 1킬로와트 아워가 몇 킬로줄이에요? 3600킬로줄이잖아요. 1킬로와트 아워가 3600킬로줄이니까 그래서 3600을 곱해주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전부 다 정리하면 어떻습니까? 요 킬로와트니까요. 킬로와트 같으면은 킬로와트, 킬로와트 없어지면은 킬로줄 per hour가 되는 것이고. 그죠? 그럼 요 아워, 아워 전부 다 계산하면 없어지겠네요. 다 이렇게 계산하니까 얼마가 나오냐면은, 예, 0.275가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27.5% 곱하기 100을 하니까요. 1번 답이 되겠습니다. 4번 연소가스 분석 결과 CO2가 13%, O2가 8%, CO가 0%일 때 공기비는 얼마냐? 단 CO2 맥시멈은 21%다 그랬습니다. 주어진 조건 자체가 CO2가 13%입니다. 다음에 O2가 8%, 그 다음에 CO는 0%, 그 다음에 CO2 맥시멈이 21%다. 자, 그래가지고 공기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공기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합니까? 21-O2분의 21 해도 될 거고, 여기서는 CO2분의 CO2 maximum 해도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CO2 maximum 나오면은, 여기 주어지면은 그냥 여기서 여기 큰 것에서 작은 거 나눠주면 제일 속편합니다. 얼마예요? CO2가 13이고 CO2 맥시멈이 21이잖아요. 그죠? CO2 맥시멈이. 이렇게 계산하면은 1.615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묶어줘서 이렇게 계산하면은. 근데 이렇게 계산해도 나오죠. 21 마이너스 O2가 얼마예요? 8, 21. 그럼 얼마입니까? 21분의 13분의 21. 그러면 1.615. 뭐 같은 계산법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3번 답이 되겠습니다. 5번 연소가스 중에 질소 산화물 생성 억제를 위한 방법으로 틀린 것은 뭐냐? 2단 연소, 고온 연소, 농담 연소, 배기가스 재순환 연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강의하면서, 연소공학 강의하면서 정말 어렵고 어려운 문제지만은 정말 중요한 거라고 제가 늘 강조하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요겁니다. 질소산화물 억제법. 시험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NOx라고 그래가지고, thermal NOx 억제 방법에서 질소산화물을 억제시켜 줄 수 있는 그 방법이 쭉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2차 시험에서도 항상 또 나옵니다. 뭐라고? 열생성 NOx 또는 질소산화물을 억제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을 세 가지 쓰시오, 네 가지 쓰시오 하면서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거는 객관식이지만은 이걸 안 보고 써내는 게 뭐예요? 필답형이 되는 겁니다. 그죠? 필답형. 그래서 자, 거기 보시면은 뭐가 있습니까? 과잉 공기를 최소화시켜주고 연소실 열부하를 저감하고 물 분사시켜주고 증기 분사시켜주고 에멀전 연료, 겔 타입으로 쓴다는 말입니다. 배가스 재순환법이 있고 7번에 아주 중요하다 했습니다. 단계적 연소법, 부스법이라고 했습니다. 거기 보면은 뭐예요? 농담 연소법도 들어가 있고 2단 연소법도 들어가 있고 바이어스 연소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부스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저연소 온도가 있고 산소 분압을 낮게 한다는 거. 이거 꼭 알아둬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2차 시험에도 또 나옵니다. 이게. 그러니까 답은 여기서 2번이 틀렸죠. 고온 연소가 아니고 저연소 온도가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2번 답이 되겠습니다. 6번 C3H18 옥탄이죠. 옥탄 1몰을 공기비 2로 연소시킬 때에 연소가스 중에 산소의 몰 분율은 얼마가 되겠느냐 그렇습니다. 산소의 몰 분율. 그러니까 산소의 몰 분율이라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어떤 전체의 가스 중에서 산소가 차지하고 있는 프로테지가 얼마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100으로 곱하면 퍼센트가 되는 것이고 곱하자면 소수점이 되겠지만은, 자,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자, 옥탄 같은 경우에 C8H18입니다. 그러면 8에다가 18을 4로 나눠줘야 되겠죠? 18을 4로 나누니까 4.5입니까? 그럼 12.5가 되겠네. 그죠? 12.5에 O2. 그러면 이게 뭐 어떻게 돼요? 8CO2 플러스 요거 반으로 나눠주면 9H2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배기가스량의 습가스량 계산하려면 먼저 뭘 계산해야 됩니까? 공기량을 계산해 줘야 되겠죠. 그죠? 자, 공기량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공기량은 항상 어디서 계산한다? 산소, 이론 산소량에서 계산해야 되죠. 이론 산소량이 12.5입니다. 이거를 뭐로 나눠준다? 0.21로 나눠주면은 이론 공기량이죠. 이론 공기량. 그러면은 얼마가 나온다? 이게 59.5. 그렇죠? 노르말 루베 per 노르말 루베다. 이렇게. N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뭐 마찬가지니까요. 자, 그래서 59.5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실제 습가스량을 계산해야 되죠. 자, 이론 습가스량이냐 실제 습가스량이냐 계산할 때 실제 습가스량으로 계산하려면 뭐가 반드시 주어진다? 공기비가 주어진다. 공기비 주어지면 무조건 습가스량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그렇죠? 실제 가스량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자, 공기비가 2다 그랬습니다. 2 그러니까 이론 습가스량, 습연수량이 아니고 실제 습연수량이 돼야 되죠. 그러면 0.21에 A0 플러스. 그렇죠? 자, 여기서 뭐가 나왔습니까? CO2량이 나와 있잖아요. 그죠? CO2. CO2 값이 지금 얼마예요, 거기는? 자, 일단 써봅시다. CO2 플러스 H2O 이렇게 된 데서 M이 2-0.21에다가 A0가 얼마예요? 59.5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 CO2 앞에 얼마가 붙었습니까? 8이 붙어 있습니다. 플러스. H2 앞에 뭐가 붙어 있다? 9가 붙어 있다. 그럼 만약에 나는 옥탄에 이 8하고 9가 왜 붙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결국 뭘 모른다는 얘기예요? 연소 반응식을 모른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연소 반응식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그냥 아예 옥탄일 때는 8하고 9를 더한다고 외워두든지, 그렇지 않으면 요걸 지금 요걸 하나 빨리 써가지고 요 법칙 8, 요거 8 플러스 얼마예요? 요거 4분의 18. 그 다음에 요거 8 그대로 가고 요렇게 가면서 얼마예요? 2분의 18. 2로 나눠주는 거. 요거 하는 거를 다른 것도 마찬가지, 옥탄도 마찬가지고 부탄도 마찬가지고 프로판도 마찬가지고 에탄도 마찬가지고 메탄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게 계산하잖아요. 똑같습니다. 탄화수소 계열은 꼭 알아둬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면은 얼마가 되느냐? 123.5 미터 세제곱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여기 이제 나왔습니다. 그러면 산소의 몰 분율 그랬어요. 산소의 몰 분율. 그러면 전체의 습연소 가스량 중에서 배기가스로 나가는 양 중에서 전체 실제로 나가는 거, 실제 전체 습연소 가스량이 얼마예요? 123.5 아닙니까? 이 123.5에서 산소가 차지하는 게 얼마냐, 이런 산소, 공기가 아닙니다. 이 공기량이라고 하는 얘기는 산소, 질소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아니죠. 산소의 몰 분율을 물어봤으니까 산소는 얼마예요? 12.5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계산하니까 얼마다? 0.1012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답은 4번 답이 되겠습니다. 7번.